요게 지금 Z 집어등입니다. 근데 한 두 번 던져갖고 풀치 하나 나왔습니다. 자, 계속해서 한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잡아왔다. 지금 물 빠진 지가 한 3시간 됐는데, 요거는 지금 그러니까 우리가 다 잡아 집어등 낀 거고, 요 밑에 바로 한 20cm 정도 위에다, 그 다음에 Z 집어등을 끼고, 그 다음에 우리 구멍찌 1호 그렇게 하고 지금 찌낚시를 하고 있는데, 밑에는 돼지고기를 손톱만 이렇게 잘라서 집어넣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고기가 물리는데 다른 건 지금 안 나오고 찌바리 하니까 고기가 나오네요. 스텔라에 걸렸어.
아, 릴 얘기를 왜 하는 거야?
오, 크다.
오, 좋아 좋아.
어. 저 3지 반짜리예요.
요거는 지금 저 뭐야 다 잡어 지금 오색을 꼈습니다. 위에는 제트를 끼고 아까 마찬가지로 1호에다가 정확히 수평을 맞춰서 1000분의 1로 맞춘 건데 지금 저 던지니까 나오네요. 지금부터. 이거 제품 괜찮네요. EP 전장학입니다. 어디서 오신 거예요?
아, 경기도 동탄에서 왔습니다.
아, 그러십니까? 여기 제주 오십니까?
예, 자주 오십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오늘 좀 어떻습니까? 결과가, 조과가.
아유, 잘 잡히네요.
잘 잡혀요?
예.
아, 그 제품은 어디 겁니까?
EP 거 다 잡아옵니다.
아, 고맙습니다.
예.
네. 네, 오늘 EP 전자에서 실험적으로 나와갖고, 오늘 여기에 지금 수량이 13마리 잡았네요. 다 집어 집어등입니다. 그리고 Z 집어등하고, 또 1호 구멍찌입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찌바리로 해서 잡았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참석해 주세요. 이피전여광입니다.